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에피소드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대인들, 특히 사십 대 이후의 중년 남녀들이 반드시 해야 될 피검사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 피검사도 제가 요즘 계속 강의하는 주제가 인슐린 저항증후군, 만병의 근원. 바로 이 인슐린 저항증후군이 있냐 없냐를 어, 어떻게 우리가 진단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 요즘 내과에 가면 다 피검사 하죠. 아까운 피 왜 이렇게 많이 뽑으세요? 그거 뽑았으면은 본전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오늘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인슐린 저항 증후군이 있냐 없냐를 보는 필수적인 피검사 몇 가지를 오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피검사는 공복 혈당이죠. 아, 공복 혈당은 뭐 그거 포함되지 않은 피검사가 없는데 많은 환자들이 밥을 먹고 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너무 힘드니까 밥 안 먹고 오라도 환자 밥 먹고 오니까 오늘밖에 시간이 없는데요. 여러분들 제발 피 뺄 때 여덟 시간 공복하고 아침에 피 빼러 가세요. 어, 커피에도 설탕 잔뜩 넣고 가가지고 어, 피검사면은 여러 번 공복 혈당은 의미가 없죠. 여-, 적어도 여덟 시간 굶었을 때 그 공복 혈당, 예, 정상은 백 이하가 나와야 됩니다. 어, 만약에 백 이상이 되면 다 비정상이에요. 특히 백이십육이 넘어갔다면 예, 당뇨병을 의심해 볼 수가 있죠. 그럼 백하고 백이십육 그 사이는 당뇨도 아니고 정상도 아닌 어중간한 상태죠. 즉, 어, glucose intolerance라고 그러죠. Fasting glucose intolerance. 어, 즉 공복 혈당에 장애가 왔다는 겁니다. 자, 일단 백이 넘어가게 되면 여러분들 일단 인슐린 저항 증후군이 있다는 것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공복 혈당 같은 경우는 내가 전날 무엇을 먹었냐에 따라서 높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복 혈당 그 자체는 좀, 어, 변이가 심하죠. 그래서 에이원씨, 즉 당화색소라는 걸 보게 됩니다. 당화색소는 우리가 당뇨를 진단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 피검사죠. 당화색소가 정상은 오 점 칠 이하인데 당뇨는 육 점 오부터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오 점 칠과 육 점 오 사이에 있는 분들이 있죠. 자, 이걸 이제 prediabetes, 즉 당뇨도 아니고 정상도 아니고 당뇨 전 단계라고 prediabetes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에이원씨가 오 점 칠 이상이고 육 점 오 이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대사증후군 환자일 가능성이 있고 육 점 오부터는 이제 당뇨라고 볼 수가 있죠. 일단 공복 혈당하고 에이원씨에서, 어, 비정상적인 결과가 나왔다면 중요한 건 한번 다시 반복을 해보라는 걸 제가 꼭 권하고요. 혹시 피검사가 잘, 잘못되지 않았는지 적어도 두 번 해서 비슷하게 결과가 나오면 이제 그건 진짜라고 믿어야겠죠. 아, 그 다음 세 번째 중요한 피검사가 뭐냐면은 요즘에 이제 그 fasting lipid panel, 즉 공복, 어, 지질 검사 다 하죠. 이제 지질 검사 항목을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토탈 콜레스테롤이 나오죠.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나오고 그 다음이 이제 중성 지방이 나와요. triglyceride라고 하죠. 약자로 티지라고 합니다.
어, 이 티지에서 어, 그 중성지방의 수치가 백오십 이상이 나왔다면 여러분들은 어, 인슐린 저항 증후군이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정상은 백오십 이하가 나와야 되죠. 여러분, 중성지방이 뭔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중성지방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돼지 삼겹살의 그 하얀 기름 있죠. 그게 중성지방이고요. 또 여러분들이 식빵에 발라먹는 그 버터 있죠. 그것도 중성지방이고요. 어, 이게 맛이 굉장히 고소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근데 우리 혈중 중성지방이 높아지면은 우리 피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설렁탕 좋아하세요? 설렁탕 국물 색깔이 어떻죠? 하얗죠? 그게 바로 중성지방 아주 그 <laughs> 이게 많은 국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가 설렁탕이 되는 거예요. 설렁탕 이렇게 만져보세요. 끈적끈적하죠? 중성지방이 올라가면요, 피가 탁하게 되고요. 끈적끈적하고 점도가 증가하게 되죠. 즉 피가 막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성지방은 백오십 이하가 돼야 되고 인슐린 저항 증후군 걸리면 중성지방 올라갑니다. 심지어 제가 천이 넘어간 사람도 봤거든요. 그런 사람들 피는요, 피가 완전히 그냥 죽이죠, 죽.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게, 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이게 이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그러죠. 그것이, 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사십 이하라면 여러분들은, 어, 인슐린 저항 증후군에 걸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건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에이치디엘이, 어, 이십팔인 적이 있었어요. 운동 안 하고 환자만 보다가. 정신 차리고 운동해서 지금 오십오가 됐거든요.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근육 운동, 저는 사이클을 탑니다. 근육 운동하고 나서 이십팔에서 오십오로 올리고 나니까 얼마나 몸에 활력이 충만한지, 예, 제가 직접 체험을 해봤어요. 에이치디엘은요, 여러분들이 운동하면 올라갑니다. 이건 많이 올라갈수록 좋아요. 제 다음번 목표는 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육십오 이상으로 올리는 겁니다. 제가 오십오까지는 올렸거든요. 예, 육십오로 올리기 위해서 제가 더 운동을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피 검사할 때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꼭 기록하세요. 예, 어, 저는 제가 사십 이하가 이제 그, 어, 인슐린 저항 증후군의 이제 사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러면 어느 정도 이상 되는 게 좋습니까? 저는 무조건 오십오. 예, 제가 기준이에요. 저같이 바쁜 의사도 오십오를 만들어, 여러분들은 진짜 육십오 이상 만들 수 있어요. 예, 오십오 이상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거 제가 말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피검사 이름이 씨알피예요. C-reactive Protein. 여러분 제 강의를 일 강, 이 강 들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염증. 염증이 바로 인슐린 저항 증후군의 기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그 염증이 얼마나 있냐, 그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마커가 있어야 되잖아요. 티엔에프 알파는요, 그거는 좀 너무 검사비가 많이 나오고, 그거 말고 씨알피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요즘 거의 모든 랩에서 다 하거든요. 씨알피를 꼭 측정을 하세요. 씨알피가 일 이하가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어, 일하고 이 사이라면은 조심하셔야 되고, 이 이상 된 사람들은 앞으로 심혈관 질환 걸릴 가능성이 크고요. 인슐린 저항 증후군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랬죠. 인슐린 저항 증후군은 염증에 의해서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씨알피가 높은 사람들은 지금 인슐린 저항 증후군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씨알피가 이 이상 된다면 여러분 주치의하고 상의하셔서 어, 스타틴 계열의 약을 처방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요즘에 오메가삼 지방산 피시 오일 있죠. 어, 의사가 처방할 수 있는 아주 고순도 백 퍼센트 고순도 그 오메가삼 지방산을 써서 아, 이걸 낮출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 소량의 아스피린을 쓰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은 제가 두 번째 강의에서 말씀드린 운동을 하게 되면 myokine이 나와서 이걸 또 줄여주게 됩니다. 이건 돈이 안 들죠. 예, 그래서 씨알피 검사 꼭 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현대인들이 꼭 해야 될 검사 뭘까요? Uric acid, 바로 요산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요산은 통풍 환자들에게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요산이 높을수록 여러분들은 대사증후군 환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산의 정상 수치가 얼마냐에 대해서, 대해서는 피검사하는 그 랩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거든요. 어떤 랩에서는 칠 점 팔 이상, 어떤 랩에서는 뭐 칠 점 오 이러는데 제가 그냥 답을 딱 말씀드릴게요. 육 이상은 다 안 좋다. 왜냐? 요산의 수치가 육 이상이 넘어가면 이게 뭉쳐가지고 이게 잘 안, 물에 안 녹거든요. 뭉쳐서, 어, 그 크리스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때 이제 거기에 어떤 유전적인 요소가 있는 사람은 통풍에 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요산이 높아도 통풍에 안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 요산이 높을수록 여러분 장기 중에서 콩팥의 수명이 짧아집니다. 통풍에 안 걸려도 요산이 높으면 여러분들 몸에 염증 생기고 콩팥의 수명이 짧아지고 또 당뇨병에 잘 걸리게 됩니다. 즉 인슐린 저항이 발생된다는 거죠. 요산 수치가 무조건 육 이하가 되게끔 여러분들 생활방식 교정해야 되고, 요산을 올리는 대표적인 음식이 뭐가 있다고 그랬죠? 제가 세 번째 강의에 설명했을 텐데요. 과당. 과당을 많이 먹으면 요산이 올라간다. 예. 통풍 환자가 그냥 콜라 한 잔 마시면 다음날 통풍 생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 과당이 많이 있으니까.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꿀, 예, 꿀 조심하십시오. 꿀에 과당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꿀은 벌들을 위한 음식이지 사람이 그것을 주식으로 하면은, 예, 우리는 아마 요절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건 과당 때문에 그런 거죠. 아, 그래서 여러분 요산, 요산 수치를 꼭 보세요. Uric acid 검사 꼭 해달라고 여러분 주치의한테 말씀드리세요. 통풍이 없어도 요산 수치 꼭 보시고 육 이상 되면은 예, 좋지 않다. 무조건 육 이하로 낮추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과당을 피하고 운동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살 빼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요산 수치가 내려갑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요산 수치가 막 팔, 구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그거 낮추는 약이 있습니다. 그런 약을 써서 요산 수치를 낮춰야지만 여러분 콩팥 기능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통풍이 없고 그냥 요산 수치만 있는 경우에 치료를 꼭 해야 됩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약간의 디베이트 있지만, 예, 저는 팔 이상이면은 팔 이상이고, 어, 콩팥 기능에 문제가 있거나 단백뇨가 있다면 저는 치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어, 우리 신장의 수명을 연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어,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필수 피검사, 현대인들이 꼭 해야 될 필수 피검사 여러분 유념하시고 꼭 여러분 주치의 만나실 때, 예, 그 검사 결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